자, 오늘 할 게임은 같습니다. 어? 삼 대 삼 대 영이네? 잉? 지고 있나 우리 팀? 아, 실화냐? 왜 이렇게 느려?
小道一个小道口，
小道口小道口一个 아니 씨발.
小 道口摸过来了二逼，
어, 뭐 헤드야?
他妈他 能听见吗？
와, 씨.
你往这儿，
아니 last 팀 두 명 있다면 뭐 어디 있냐?
打打。
어, A에 있고 B에 두 명, 이 대 이. 자, 包包掉的真他妈蛋疼. 와, 씨포가 여기 쪽에 떨어졌네? 아이고야. Nice. 아, 안 죽었어? 순하구나.
我这儿愣什么？
뭐지? Nice. 들어가. 그쪽으로 쏘으면 어떡해? 어, 뭐야? 왜 저쪽으로 가냐? Nice! <laughs>
不捡狙吗？我操，兄弟！
Nice. 给把枪行不？给把枪，刚来，没把没枪没枪。돈이 없어. 총 살 돈이 없어. 아니, 돈 총 안 줘. 이런 젠장.
B 过一，B 就过一个，我操
주공.
！B 过俩，
핫. 핫.
哎，都去 A 了，都去 A 了，快快打 B！
이코! B를 치라고 하네? 팀이. 총은 없어. Nice. 야, 사람이 없다며. 몇 대 몇인데. 나 총이 없어. 사람 있다.
아! <laughs> 한 대도 못 쐈네? 아, 괜찮아. 지퍼가 여기 걸려있고 피 십구면 할 수 있는 게 없다 넌. 나 한 명이라도 잡았나? 아, 나 두 명 잡았네? 하하. 역시 좋아 권총. 给把枪行不？没枪啊，没钱，没钱买枪啊。 어, 지퍼 죽었다. 아니, 총 달라고 지퍼.
别 过俩，别过俩，别过仨，
총이 없다고 얘들아.
别过四个。
무슨 집에서 다 스나만 들고 있어 이런 젠장. 어, 나도 스나 가야지. 역시 에프피에스는 스나 스나전이지. 어? B에 사람 있다? 서프라이즈. 어! 아니! 뭐냐? 너 핵이냐 그냥? 어떻게 바로 헤드가 맞냐? 와, 이거 핵인데? 야, 이거 위치를 어떻게 알았냐? 바로 헤드를 쏘는데? 와, 헤드. 야, 저건 좀 심했다, 야. 저, 야, 한 발 쏘고 헤드 맞았어. 저거는 <laughs> 심하잖아, 솔직히. 아무리 봐도 너무 심했어. 아씨. 아씨, 열받네. 돈 얼마 있어? 천구백오십 원 있어. 아니, 스나를 하나 샀다면 천구백오십 원밖에 없어. 와씨. 이 대 이야? 뭐 권총전이야? 와, 씨발, 무슨 헤드 맞았고. 봐봐, 저, 저거처럼. 어? 삐설이네?
我操，中门狙！
얘 뭐하냐 여기서? <laughs>
操，这兄弟有点迷吧？
얘 여기서 뭐하냐? <laughs> 얘 뭐하냐? 포가 터지겠다, 야.
完了，这枪得被缴。
야, 총이 터지, 야, 씨포가 터지겠다. <laughs>
操！
这不是个二逼吗？我操！
<laughs> 아, 존나 웃겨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, 돈이 없어. 어, 스나 살 돈 있나? 아이씨, 스나 살 돈이 없다. 권총 하나만 사자. 이글 한번 들어야지.
B 没多少人。
어, 너무 무서워요. 저 아직도 안 죽었냐?
出门，
오씨, 오씨, 저거!
出门，
도망가 버리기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두 명 있네? 아, 두 명인데 뭐, 아이씨. 총 주웠다. 또? 어! 어, 저 뭐냐? 아니, 뭐냐고. 아씨, 열받아. 아니, 저게 왜 저렇게 죽어? 아니, 점프하다가 뒤졌어. 권총 이걸 사고, 스나. 무조건 스나지. 우리는 그냥,
有 B，
우리는 무조건 스나야. 스나전이야, 그게. 아니, 시프트가 문제 있어? 시프트가 안 돼! 시프트가 왜 안 돼?
看一下 A 门。
아. 오, 스킨 이뻐. 들어가! 중문에서, 아, 씨발, 섬광탄 누구야? 설이나 해야지. 아, 점프, 점프. 띠디디디, 띠디디디디.
어디 있냐? 근데 쟤는 왜 B에 있냐? 야, 한 명만 더 잡자. 한 명이라도 잡자. 뭐 한 명 잡기가 이렇게 힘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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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터진다. 도망가! 비비비비비비비비비. 어우씨, 왜 깜짝이야. 깜짝 놀랬잖아. 자, 섬광탄 그렇게 까줘. 축구공 좋아. 드리블 드리블. 헛. 저거 봐봐. 스나마 몇 명인가 봐봐. <laughs> 싫어 아니야? 섬광탄 누구야? 어떤 자식이야? 어떤 개자식이야 섬광탄은. 가자. 섬광! 시퍼 빨리 설. 아니 씨발, 한 명도 못 잡냐? 아, 이 새끼가. 오씨! 꺼져! 어디서 까불어? Nice! Last match. 아, last match 아니네? 섬광탄 하나 더 사고. 야, 벌써 A가 통했어? 아, 연마탄 실화냐?
저 이번 판 너무, <laughs> 씨, 무슨, 얼마전이야? 무슨, 끝났어. 게임이 이렇게 끝났어. 아니! 아씨, 쟤를 못 잡고 나를 잡았어. 씨. 씨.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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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? 아니, 젠장. 어이가 없네. 아니. Last match. Last match는 칠천이백 원 했으니까 last match는, 아, 총이 좋은 게 없냐? 그렇죠. 소초. 가자. 자, 에이케이는 가자. 아니, 설. 아, 끝났어? 아니, 씨, 아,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네.